시은이 학교랑 학년 이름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최우수상을 수상한 성면부초 초등학교 4학년 박시은입니다. 제가 그린 그림에는 쿠팡 같은 동물 드론이 총알 배송을 해줍니다. 종로의 상징인 까치가 사람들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선생님이 되어 학생도 가르치고 AI 기능으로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범죄도 줄어들고 어디든 안전하게 산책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대신 블루스크린으로 손쉽고 저렴한 가격으로 태블릿 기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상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기뻤고 학교 미술 선생님께 고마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부모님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